문제 읽어.
어떤 수를 12로 나누면 몫은 8이고 나머지가 생긴다. 또 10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3일 때 어떤 수를 구하시오.
그럼 12a 플러스 8이지. 아니지, 12 곱하기 8 나머지 r이 되겠지.
네. 네.
그 다음 10으로 나누면 q 플러스 3이 된다. 그러면 n의 범위는 어떻게 돼? 96 이상 107. 그러면 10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3은 103밖에 없잖아.
네.
너무 쉬운데? 응?
아,
더 문제 읽어.
가로의 길이가 36cm, 세로의 길이가 54cm, 높이가 99cm인 직육면체 모양의 목재를 가능한 큰 정육면체 모양의 블록으로 똑같이 잘랐다. 이 블록을 한 사람당 3개씩 가져갔다면 모두 몇 명이 이 블록을 나누어 가졌는지 구하시오.
얘를 가로로 할게. 얼마로? 얼마?
어, 6, 아, 3, 아, 9.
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? 4 곱하기 6 곱하기 11. 264개가 있어 없어?
있어요.
한 사람당 3개. 말이 안 되는데?
딱 안 나와 떨어지지?
네.
신기하네. 아, 되는구나. 88명이네. 응?
네.